덴마크 왕비 겉트루드에게 총애를 받는 평민 출신 시녀 오피리아 그녀의 매력 필살기는? <laughs> 당시 여자로서는 드물게 글을 읽을 줄 안다는 것이었죠 때문에 그녀는 귀족 출신 시녀들의 시기 질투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이들이 복수를 하시고 한다는 짓은. dance like a goat, Ophelia. 그러던 어느 날, 오피리아에게 운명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정체는? 원자의 이름은 햄릿. 한편, 왕국 후계자가 돌아오건 말건 오피리아는 남몰래 강가에서 수영을 즐기는데 바로 그때 away, let's, let's indeed, 왕자 헤미과딱 <놀람> 마주쳐 버린 <놀람> 그녀. my lord one of the queen's ladies in waiting

오피니아의 <목소리> 터프한 매력 발산에 이미 영혼을 반쪽 내어준 상태인 햄밋. 그녀를 사로잡고 싶었던 그는 비장의 떡밥을 하나 던집니다. You heart. Heart stopped, you would die. 하지만 그들의 신분 갭 차이는 하늘과 땅 수준. 난 이곳에서 춤을 춰야 할것 같아. 그렇게 오피리아를 쫓아가는 왕자. 그 순간 그에게 시비를 거는 이가 등장합니다. 의 동생이자 왕자의 삼촌 클로디우스. Seems you wear a lady's colors already. And you've chosen w e l 고 티는 칼싸움 끝에 왕자가 승기를 잡는 듯했으나 치사하게 뒤에서 공격하는 삼촌. 그렇게 시동생은 형수가 내리는 하사품을 챙기는데요. 이게 또 분위기가 묘했다는 거. 사실 얼마 전 왕비와 클로디어스가 함께 있는 것을 목격한 오피리아. 어떤 장면이었는고 하니. If I were your son, I would not soon forget you. And yet you are not my son, but my brother. In law, I am your brother, but I've never much loved the law. 막장 드라마는 찜쪄 먹을 둘의 관계 이, 이래도 되는 것이옵니까? 이후 오피리아는 불륜 남녀가 너무 신경 쓰여 미치고 팔짝 뛸 지경. 그 와중에 그에게 작업을 건 사람은 누구? n e water. 게다가 어서 배워왔는지 달달한 멘트 하나 주어 섬기죠. Someone say that's a pledge to drink wine from the same cup. 이건 뭐 결혼 하자는 말이지 안 그래요? 그리하여 마음을 그랜드 오픈 해버린 오피리아. 하지만 morning, 세상 morning, 일이 그렇게 쉬울 리가. Thank God, the summer is over. My studies hurt my head a little less than my leisure. You're returning to your studies. Uh, we go to Wittenberg today. <laughs> 역대급 머큐의 열받은 그녀. 그래, 한번 만나보실까? My father would never allow it. f e e l i n I was deceived in him. Goodbye. 그렇게 책임감 1도 없는 왕자가 떠나고 얼마 뒤 왕궁 안에는 불길한 기운이 퍼지는데요. u m b o s m i t a e n its o 문제는 국왕의 장례를 후딱 해치우고 결혼식이 열렸다는 겁니다. 부부의 연을 맺은 이들은 과연 Duly elected! Brave and sober Majesty. Kusungan. My father buried. Nonsense, my love. So long that the funeral wreaths are already taken down. Welcome, Hamlet. We are most happy you are returned. Man indeed to seduce a woman to take a crown. You forget how to greet a king! 이미 권력은 삼촌의 손아귀에 있었죠. I am your king. 어쩔 수 없이 타깃을 바꿔 보기로 한 햄릿. 그가 지목한 사람은 누구? I see now what people are. But only y my true love. 엄마는 재혼인데 나라고 못해? 라며 왕자는 결혼식을 올려버립니다. Love is stronger than death. 다음 날 Good morning, my lady. 새로운 왕 클로디어스의 외투에서 독약병을 발견한 오필리아 두뇌 회전 빠른 그녀가 알아낸 진실은 바로. now 아버지의 죽음이 삼촌의 계략이었음을 알게 된 햄릿은 마침내 복수하기 시작합니다. You take them all out. Another mind. I am your king. The king knows the p l a y is true. Vengeance is mine. 과연 햄릿은 사악한 삼촌의 비밀을 폭로하고 왕좌에 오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오피리아는 평민에서 왕비로 로켓 배송급 신분 상승을 이루게 되는 걸까요? 익스피어의 4대 비극 중 하나인 햄릿을 오피리아의 시선으로 재해석한 이 영화. 그 색다른 결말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BTV에서 영화 오피리아를 확인해보세요.